여름에 비가 오면 약간이나마 추워지고 반대로 겨울에 눈이 오면 따뜻해지는데 왜 그런 건가요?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고체 액체 기체 흡 열반응 기체 액체 고체 발 열반응은 이 여름에 비가 올 때나 물을 뿌리면 시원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뜨거운 태양열로 가열된 지표에 물을 뿌리게 되면 물이 그 후끈한 열을 가지고 증발하게 됩니다. 위에 보면 액체가 기체가 되는 반응입니다. 그래서 시원하게 느껴지는 거고요. 겨울에는 눈이 형성되기 이전에 비가 얼음이 되고요. 그래서 열을 발산하게 됩니다. 위에서 봤을 땐 액체가 고체가 되는 반응이네요. 참. 그리고 겨울에 보면 눈 내릴 때보다 눈이 다 내리고 녹을 때가 더 춥잖아요. 바로 눈이 녹으면서 열을 흡수하기 때문이랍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